Check.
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정리라는 건 어떤 거냐? 나머지 정리는 지금 우리 중국인이 우리 예전부터 썼던 이 글을 한번 보고 왜 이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3인이 70세까지 함께 가기는 드문데 5마리의 봉새가 21일 전에 깃들인다. 7월의 가을바람이 15야에 일고 동지에서 1시까지는 105일 일어라. 자, 이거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지금? 나도 잘 모르겠는데. 자, 일단 특이한 점은 시에 숫자가 많이 등장한다는 사실이고, 이것은 무엇을 위한 시일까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숙제라고 내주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나머지 정리라고 한다면 나머지에 대해서 좀 알고 이 나머지와 관련된 정리겠구나라고 알겠죠? 자, 먼저 여러분들은 나머지를 나눗셈을 잘 하시나요? 그리고 나머지는 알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다항식에 대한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할 때 직접 나눗셈을 하지 않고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구하는 방법을 나머지 정리라고 한다. 자, 지금 보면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라는 조건이 있고, 직접 나눗셈 하지 않고도 우리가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이랬을 때 지금 아래처럼 뭐 fx를 x-알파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면 이 r은 뭐냐? f에다가 알파를 대입한 것과 같다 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거에서 뭐야, 이 값이 뭐가 되는? 0이 되는 값을 넣어줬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x값이, 이 값이 0이 되는, 이 1차식이 0이 되는 값을 넣어줬다라는 거야. 나머지 정리의 증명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아요. 지금 보면 x에 대한 다항식 fx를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면 원래는 rx예요. 자, 이거를 fx는 나누는 것과 몫과 나머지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지? 자, 이 등식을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한다면 양변에 알파를 대입하면 오른쪽은 0이 되겠지. 여기 있는 거 얘는 0이 되고, 자, 왼쪽에 있는 건 알파 대입하고 여기 오른쪽은 뭐만 남겠어? r만 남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f 알파가 나머지다 라는 말을 구할 수 있는 거겠지. 자, 아래 것도 마찬가지야. 아래 것도 마찬가지니까 뭐 이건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 자, 그런데 나머지 정리의 제약 조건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주의해야 된다. 뭐 또는 이럴 때만 사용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나머지 정리의 제약 조건은 어떤 거냐? 나머지 정리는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정리야. 그러니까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사용할 수 있고, 또는 또 뭐가 있겠어? 우리는 나머지 구하는 거니까 몫은 구할 수 없는 거야. 자, 1차식이 아닌 식은 그냥 뭐 나눗셈 하거나 미정계수를 활용하면 되고, 또 몫을 구할 때는 직접 나눗셈 하거나 차수를 이용하면 되겠지. 뭐 직접 나눗셈 하는 게 제일 편해. 자, 그러면 나머지 정리를 하다 보면 다음과 같은 무슨 정리? 인수정리라는 걸 얻을 수 있는데, 우리가 방금 했었지 얘들아. x-알파로 나눠 떨어진다는 말은 이걸로 인수를 갖는다라는 말이고, 이 말은 또 뭐냐면 나머지가 0이 된다라는 말이야. 우리가 이게 중요해 얘들아. 문제 풀 때 이게 중요하니까 이걸 좀 알아둬야 돼. 알파를 넣었을 때 0이 된다. 이 말은 이 조건이 있다면 나눠 떨어지구나. 이 나눠 떨어진다는 말은 결과적으로 x-알파를 뭘로? 인수로 갖는다. 인수분해 할 때 그 인수로 갖는다라는 거야. 자, 다항식 fx가 1차식 ax 플러스 b로 나눠 떨어진다. 이 말도 마찬가지로 뭐겠어? 마이너스 a분의 b로 대입을 하면 0이 된다라는 말과 똑같겠지. 우리가 가장 맨 마지막을 이용해서 인수를 찾을 수 있다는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 자, 다음은 문제를 풀 때, 이 위에 있는 말들이 다 같은 말로 생각을 해야 돼. 다음 문제를 풀 때는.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여기 아래에 있는 거 봐보자. x에 대한 다항식 fx에 대하여 다음 표현은 모두 f알파는 0임을 나타낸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말들이 모두 똑같다는 말이야. 자, fx를 x-알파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다. 그러네. 이게 똑같은 말이겠지. 나누어 떨어진다. 인수로 갖는다. 라는 말이고, 우리가 식으로 표현한다면 fx는 x-알파의 이 qx, 얘는 뭐라고? 몫이라고. 몫만 나온다. 그러니까 나머지가 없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했고, 문제는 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 자, 문제는 영상으로 남겨두겠고, 영상을 보고 문제도 많이 풀어보도록 하자. 알겠지? 안녕. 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나머지 정리에 대한 문제를 조금 가지고 와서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보니까 다항식 fx는 지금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다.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자, 이 말을 우리가 보면, 어떤 말이냐?
자, 여기 이거는 f1이 몇이다 라는 말과 똑같아, 얘들아. 3이라는 말과 똑같겠지. f1은 3이다 라는 말을 우리가 이렇게 길게 풀어 쓴 거야. 자, 그러니까 대입을 먼저 해보자. 조건이 나왔으니까 f1은 지금 대입해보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a가 결과적으로는 3이 나온다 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a 값을 구할 수 있겠지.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이제 문제는 뭐냐? fx를 다시 x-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f2를 구해버리면 우리가 문제가 심플하게 끝나겠지? 그지? 자, 그러면 2를 대입하면 8 플러스 8 플러스 6 빼기 3. 왜? 얘가 a였잖아. 얘가 a였어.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 계산을 해주면 8이 16에 3만 더해주면 되니까 몇이겠어? 답은 19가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지. 그지? 자, 두 번째 문제로 가도록 할게. 자, fx는 지금 x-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5이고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와 있어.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 두 개를 곱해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나 뭐 다른 것들을 구하여라 라는 말이 나왔는데, 자, 일단 너희들이 뭘 알고 있냐? 조건에 의해서 f2가 5이고 f-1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왜? 지금 보면 자, 여기 이게 0 되는 값, 그러니까 2를 넣었을 때 뭐가 나온다? 5가 나온다 라고 할 수 있고, 여기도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얘가 나온다 라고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자, 그러면 잘 보자. 우리 fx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fx는 지금 x-2, x 플러스 1 그리고 어떠한 몫 qx, 그지? 자, 여기에다가 이제 나머지를 쓸 건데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얘가 몇 차냐면 얘들아 2차야. 얘가 2차. 나누는 것이 2차면 나머지는 얘보다 하나 작은 1차 이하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0차일 수도 있고 1차일 수도 있는데 1차 이하니까 뭘로 써야 되냐면 ax 플러스 b라고 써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 수 있겠지. 어떤 게 알 수 있냐? 자, 대입했을 때 a랑 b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왜? 뭘 이용해서? 요 위에 있는 이 조건을 이용해서. 자, 대입해보자. 그러면 f2라는 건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대입했을 때 지금 5는 지금 위에 있는 건 다 0 되지? 그럼 나머지가 뭐가 되냐? 몇 a야? 2a 플러스 b가 5가 된다 라는 말과 똑같아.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볼게. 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자, 여기는 마이너스 1 그대로 나오겠네. 맞지 얘들아? 마이너스 1 그대로 나와. 자, 이거는 지금 뭐냐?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된다 라는 거야. 자, 그럼 우리는 중학교 때 했었던 뭘 이용해서, 가감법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위에서 아래 걸 빼보자. 그러면 6은 지금 뭐냐? 3a가 나오고 a 값이 2가 나오겠지. A 값이 2가 나오고 b는 1이 나오겠네. 자, a가 2고 b가 1이니까 나머지가 우리가 구하는 나머지는 답이 뭐가 나오겠어? 여기다가 대입을 하니까 뭐야? 2a 플러스 1이 나온다는 거야. 나머지가. 자, 나머지가 2a 플러스 1. 아니, 2a가 아니라 뭐라 써야 돼? 얘들아? 2x 플러스 1이 나와야겠지. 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푸냐? 이게 1번 풀이였다면 두 번째 풀이는 2번 문제는 너무나도 쉬워. 자, fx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얘로 나누었고 그 다음에 몫이 지금 문제처럼 지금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로 나왔대. 이렇게 플러스 1로 나왔대. 얘가 뭐라고 지금? 몫이라고, 몫. 이게 몫이래. 그러면 이때 나머지는 뭐가 나오냐? 2x 플러스 1. 우리 방금 구한 2x 플러스 1이 나왔다라는 거야. 얘가 나머지가 나오겠지. 얘가 나머지가 나오겠어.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x 마이너스 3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래. 자, x 마이너스 3으로 나눈 나머지는 당연히 여기다 뭐 하면 되겠어? 대입만 하면 돼. 뭐만 대입? 3을 대입하면 되는 거지. 여기 3 대입하면 1 곱하기 3 대입하면 4. 자, 3 대입하면 지금 여기다가 계산해보자. 9 마이너스 6 플러스 1 하고 3 대입하니까 6 플러스 1 나오겠네. 자, 이렇게 나오겠지 우리가. 그지? 자, 계산해볼게. 자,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거 계산하니까 4, 16에다가 플러스 7을 더한 몇이 나오겠어? 답은 23이 답이 되겠다. 그지? 자, 3번 문제 이제 보도록 할게. 다항식 fx를 x의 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는 나머지가 3x 플러스 2이고 뭐 gx를 뭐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가 x 마이너스 3이다. 자, 2차식으로 나누었더니 1차식이 나왔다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얘랑 얘를 뭘로 나누었대? 얘로 나누었대. 자, 그러니까 나머지를 구하려면 뭘 대입하라는 소리야? 3을 대입하라는 소리야. 뭐에다가? x에다가. X에 3을 대입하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여기다 3 대입해보자. 그러면 f 2 그리고 여기다 3 대입해보면 뭐가 나오겠어? G 1이 나와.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정확한 값은 뭐냐면 f2 값과 f1 값을 정확히 구해야 돼. 자, 보자. 그러면 첫 번째 fx는 뭐냐면 지금 x제곱 마이너스 4를 우리가 인수분해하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그리고 어떤 몫이 나올 거고 거기에다가 나머지 3x 플러스 2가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이랬을 때 f2의 값은 요거 다 뭐가 되고 0이 되고 뒤에다가 뭐가 남겠어? 8이 나오겠네. 8. 자, 그래서 f2는 몇이다? f2는 8이다 라는 것과 하나가 구해졌고, 그러면 gx도 쉽게 구할 수 있겠지. 자, gx도 지금 요 위에 있는 x제곱 플러스 x 빼기 2를 인수분해 한다면 너희들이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인수분해하고 qx, 그러니까 어떤 몫이 나온다는 거야. 자, 뭐 여기 좀 바꿔줄까? 1, 2야. q1, 2 다르니까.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x 빼기 3이 나온다. 자, 이랬을 때 나는 뭘 대입해줘야 돼? 2를 대입해줘야 돼. 왜? G2를 구하고 싶으니까. G2를 구하고 싶으니까 1 대입하면, 자, 여기 있는 거 다 뭐가 된다? 0이 된다 라는 거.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 1 대입하니까. 그러니까 G2를 대입하면 뭐다? 마이너스 2다. 자, 이랬을 때 이거 둘이 더한 거는 답이 뭐가 되겠어? 결국 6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겠다. 알겠지? 자, 다음 문제. 4, 뭐 다항식 fx를 x-3으로 나눈 몫이 qx인데 나머지가 6이고, 그런데 다시 qx를 x-2로 나누었대. 자, 지금 우리가 fx를 한번 여기다 써볼게, 얘들아. Fx는 x-3으로 나누었더니 qx 플러스 6이 나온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x가 3이 아니라 얘들아 6, x겠지, x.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또 qx라는 또 얘는 x-2 하고 어떤 뭐 q1x를 할까? q1x 이것도 몫이야. q1x에 플러스 3이 나온다는 거야. 자, 이거를 우리가 그냥 갖다가 대입을 해줄게. 자, 어떻게 나오냐? 자, x-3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써보자 한번. X-2 q1x 그 다음에 플러스 3.
하고 플러스 6이 나온다. 자, 내가 가로를 그냥 소괄호 두 개 썼는데 너희들이 안 헷갈리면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자, 그러면 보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 봐봐. x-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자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야? F2 구하라는 거야. F2. x에다 2 넣으면 돼. 자, 마이너스 1이고. 자, 여기 봤을 때 지금 보면 요거의 값이 뭐가 돼, 얘들아? 0이 돼버려. 자, 이게 0이 돼버리니까 2를 대입하면 안에 있는 건 뭐만 남겠어? 3만 남겠네. 자, 그리고 여 뒤에 있는 나머지 6이 나와 있으니까 자, 요렇게 생각해주면 답은 뭐가 나온다? 3이 나온다 라고 할 수 있겠지. 뭐 어려운 건 아니지. 자, 다항식 fx를 지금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x 플러스 2고 x-2로 나누었을 때는 나머지가 3이래. 자, 이때 지금 몇 차식으로 나누라는 소리냐면 3차식으로 나누라는 소리야. 이걸 지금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잠깐 감이 안 오지. 자, 일단 한번 써보자. Fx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어. x-1의 제곱을 어떤 q1x 몫이 나오고 이때 나머지가 x 플러스 2가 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이게 첫 번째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게 두 번째 얘들아. 자, 그 다음에 x-2로 나누었을 때는 어떤 두 번째 몫이 나올 거고 이때 나머지는 뭐가 나온다? 3이 나온다. 자, 그렇다면 자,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쓴 x-1의 제곱 x-2하고 q3x의 나머지는 뭐가 되냐라는 거야. 이 나머지는 뭐가 되냐? 자, 얘들아 잘 봐. 지금 보니까 얘는 2차에서 나머지가 1차로 나왔지. 여기는 1차여서 여기는 상수가 나왔어. 1차로 상수가 나왔다고. 그러면 요건 몇 차냐? 총 3차잖아. 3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몇 차가 나와야 돼? 2차가 나와야 돼. 2차가 나와야 돼. 자, 이랬을 때 우리는 좀 이거 어려운 거니까 잘 봐. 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형태로 쓸 수 있다라는 말이야. 쓸 수 있다라는 말이야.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여기서 너희 잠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자, 지금 보면 2차로도 나눌 수가 있다라는 말이지, 얘들아. 2차로도 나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얘도 2차잖아. 이 끝에 있는 것도 2차잖아. 어떤 거냐면 요 끝에 있는 얘도 2차잖아. 얘도 2차잖아. 자, 그러면 얘도 묶어줄 수 있는 거야. 어떤 식으로? 자, x-1 제곱, x-2, q3x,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어떻게 쓸 수 있냐? a로 묶어서 x-1의 제곱으로 어떻게 쓸 수 있다고. 어떻게 쓸 수 있다고. 그지? 자, 이랬을 때 나머지가 뭐가 나와야 돼? 똑같이 뭐가 나와야겠어? 이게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이게 지금 우리가 말하는 핵심 포인트가 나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되니 얘들아? 이해돼? 자, 그러면 지금 왜 이게 좀 어려운지 봐보자. 자, 앞에 거를 요 두 개를 x-1로 제곱으로 묶어준다면 어떻게 되냐? 자, x-2 q3x 플러스 a가 나와. 자, 요게 지금 q1x랑 똑같다는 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너희들이 생각할 때 뭘 봐야 되냐? 이 2차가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다? 이러한 식으로 쓸 수 있다. 자, 이러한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를 너희들이 사고를 할 줄 알아야 돼. 이런 식으로 사고할 줄 알아야 돼. 사고할 줄 알아야 한다. 알아야 한다. 자, 이런 게 다 꿀팁이야, 얘들아. 이런 문제들은 이런 게 다 꿀팁이니까 잘 알아둬야 되고. 자, 그러면 이거를 지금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는 말은 요 2차를 구하라는 말이고, 결과적으로 뭘 구하라는 말과 똑같겠어? A 값을 구하라는 말과 똑같을 거야. 자, A 값을 구하라는 말과 똑같아. 자, 요거 아래 거 지우고 이제 봐보자. 자, 그러면 이 식에서 요 식에서 지금 뭘 대입하면 A 값이 안 사라지고 앞에 있는 것들 이 모르는 이 Q3x를 없애버릴 수 있을까? X에 뭘 대입하면 2를 대입하면 나머지가 몇이 나와야 돼, 얘들아? 3이 나와야 된다라는 이 두 번째를 이용을 할 거야. 자, 이 두 번째를 이용해서 풀어볼게. 자, x에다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A에다가 지금 a에 2 대입하니까 그대로 나오고 플러스 2 대입하니까 4가 나오네. 이 결과적으로 얘가 몇이 나와야 돼? 나머지가 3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야. 왜? F2가 몇이니까? F2가 3이니까. F2가 3이니까. 자, 그러면 A값 구할 수 있지. A가 몇이다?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우리 요거 그대로 전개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1 대입해서. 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자, 일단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플러스 x 플러스 2. 자, 계산하니까 조금 요것만 좀 옮길게. 요것만 좀 옮길게. 자, 계산해보면, 자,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 나오겠네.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뭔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된다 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제 이번 문제는 인수를 가지라는 말이야. 인수. 얘들아, 인수라는 말은 어떤 말이야? 인수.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말이겠지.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했었잖아, 아까. 자, 그래서 자, 이 문제는 뭐냐? 마이너스 2와 1을 대입했을 때 뭐가 나온다? 0이 나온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줘야 돼. 자, 그러면 x에다가 뭘 대입하고 마이너스 2를 대입하고 x에다가 1을 대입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볼게. 자, 먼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 그리고 뭐야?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되겠네. 자, 이게 0이다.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그지? 자, 그럼 이거 다시 좀 간단하게 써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뭐다? 20이다 라고 쓸 수 있어. 이렇게. 자, 1 대입하면 뭐냐? 1 마이너스 3 플러스 a 플러스 b는 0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것도 넘겨버리면 어떻게 되냐? a 플러스 b가 몇이다? 2가 된다 라는 말이겠지. 자, 이거를 우리가 연립을 해서 a하고 b 값을 구하면 될 것 같아. 자, a 값은 연립하면 둘이 어떻게 아래에서 위에 거 빼버릴까? 자, 아래에서 위에 걸 빼버리면 지금 어떻게 나오냐? 3a는 몇이 나오냐? 마이너스 18이 나와요. a는 마이너스 6이 되고 b는 그러면 두 번째 식에 대입해서 8이 쉽게 구할 수 있겠네. 자, a, b 값 구하는 거 끝났지? 자, 그 다음 문제 봅시다. 지금 x 세제곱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이 말보다는 더 중요한 게 어떤 거냐? 얘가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거야. 지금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말은 뭘 대입해도 마이너스 1을 대입해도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도 x에 2를 대입해도 뭐가 된다? 0이 된다 라는 거야. 대입. 그러니까 둘 다 대입을 했을 때 0 되는 값을 우리가 구해주면 될 것 같아. 자, x에 마이너스 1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1 플러스 b는 0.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이 뭐가 나오냐? 2가 나오고, 자, 2를 대입해보면 8 플러스 4a 플러스 2 플러스 b가 나와서 너무 빠르지 않지? 너무 빠르지 않지? 자, 이렇게 나와서 4a 플러스 b는 넘겨버리면 뭐가 나오냐? 마이너스 10이 나온다 라고 할 수 있어. 자, 위에서 아래 거 또는 아래에서 위에 거를 너희들이 연립해서 빼주게 된다면, 자, 위에서 아래 거 빼자. 그냥 마이너스 3a는 뭐냐? 12가 나와. A는 마이너스 4가 나오고, 첫 번째 식에 대입을 한다면 b의 값은 뭐가 나오겠어? 6이 나올 것 같아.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문제가 되게 간단하게 풀리지. 뭐만 하면 할 줄 알면 돼. 이 나누어 떨어질 때라는 말을 어떻게 해석할 줄만 알면 너희들이 뭐 계산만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자, 이제 마지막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x에 대한 3차 다항식이래. 자, 먼저 첫 번째 무슨 다항식이라고? 3차 다항식이고 서로 다른 세 자연수 a, b, c에 대하여 이걸 대입했더니 뭐가 됐다? 0이 됐다라는 말을 하나 우리가 찾을 수 있어. 그리고 p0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6이다 라는 조건도 하나 더 있네. 자, 아직 감이 안 오지? 자, 일단은 너희들이 하나 알 수 있는 거는 어떤 a, b, c를 넣었더니 0이 됐다. 그러니까 최고차항이 지금 1이고, 자, x-a 그리고 x-b, x-c를 인수로 갖는다라는 말이야. 그럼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우리는 px라는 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고, 0은 아니겠지. Px라는 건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고, 자, 0을 넣었을 때, 그러니까 p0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a, b, c가 뭐가 된다? 6이, 마이너스 6이 된다라는 거야. 자, 세 자연수를 곱했을 때 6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우리 6을 소인수분해 시키면 1, 2, 3을 이렇게 쪼갤 수 있는 것 같아. 그지? 왜? 서로 다른 자연수여야 되니까. 1, 1, 6은 안 되잖아. 응? 찾을 수 있어. 너희들이 이거 이 정도는. 자, 1, 2, 3인데 A, B, C가 뭐가 1인지 2인지 3인지는 안 정해도 될 거야. 왜? 문제 풀 때 전혀 지장 없거든. 자, 일단 봐보자. 그러면 자, PX를 x-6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는 말이야. 그럼 결과적으로 뭐 하라는 소리겠어, 얘들아? 뭐 하라는 소리겠어? 6을 대입하라는 소리겠지. 대신 A, B, C가 1인지 2인지 3인지는 그냥 아무거나 해도 어차피 똑같아. 왜? P6은 뭐냐? 뭐 여기다가 6 빼기 뭔데 그냥 1, 2, 3 순서대로 그냥 쓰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6 빼기 1, 6 빼기 2, 6 빼기 3 이런 식으로 쓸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계산하면 5 곱하기 4 곱하기 3. 자, 5, 4, 3 몇 나오겠어? 5, 4, 20, 3 곱하니까 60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될 것 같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너희들이 이 문제를 차근차근 다시 돌려보면서 여러 번 봐. 알겠지? 여러 번 보면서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안녕.